삼월 십사일 목요일 하나님 말씀 시편 오십이 편입니다. 일 절부터 구 절까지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포악한 자여, 네가 어찌하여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있도다. 네 혀가 심한 악을 꾀하여 날카로운 삭도같이 간사를 행하는도다. 네가 선보다 악을 사랑하며 의를 말함보다 거짓을 사랑하는도다. 간사한 혀여, 너는 남을 해치는 모든 말을 좋아하도다. 그런즉 하나님이 영원히 너를 멸하시며 너를 붙잡아 네 장막에서 뽑아내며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의인이 보고 두려워하며 또 그를 비웃어 말하기를, 이 사람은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재물의 풍부함을 의지하며 자기 악을 스스로 든든하게 하던 자라 하리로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으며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주께서 이를 행하셨으므로 내가 영원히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이 선하심으로 주의 성도 앞에서 내가 주의 이름을 사모하리이다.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 오늘 본문은 배경이 표제어에 있죠. 어, 에돔인 도엑이 사울에게 이르러서 다윗이 아히멜렉의 집에 왔다고 그에게 말하던 때. 본문의 배경은 사무엘상 이십일 장 이십이 장입니다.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이제 도망가게 되죠. 그리고 도망갈 때 노, 놉의 제사장이었던 아히멜렉의 집에서 도움을 받은, 그렇죠? 진설병을 얻어서 이제 배를 어, 채우게 되고, 그리고 골리앗의 칼을 받아서 가게 되는 두 가지의 도움을 받게 되죠. 그 장면을 도엑이라는 사울의 목자장이었죠. 이 사람이 보고 사울에게 밀고를 하죠. 아, 그래서 사울이 놉 땅의 군대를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 놉을 불러서 이야기를 하다가 놉 가문의 제사장 팔십오 명을 다 죽여버리고, 그리고 그들만 죽인 게 아니라 이들의 가족 전체를 다 죽이죠. 멸문지화를 벌려요. 그래서 놉에 살고 있던 아히멜렉의 가문에 속했던 모든 제사장들과 그리고 모든 가족들이 다 죽음을 맞이하는데 딱 한 명이 살아나죠. 그게 누구냐 하면 아히멜렉의 아들이었던 아비아달이 살아서 다윗에게로 가서 이 모든 일을 이야기하는 장면. 그래서 어, 다윗이 어, 이 모든 일이 나 때문이다. 이 모든 일이 정말 나 때문이다. 미안하다. 아, 함께 하자라고 이야기하는 장면이 사무엘상에 등장을 하고, 그 소식을 듣고 나서 다윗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기도했는가, 그 본문이 오늘 이 본문이 되죠. 몇 가지만 함께 좀 나누고 우리 말씀을 좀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포악한 자여, 네가 어찌하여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있도다. 포악한 자는 이제 도엑이 되겠죠. 그가 스스로 가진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한 거죠. 그러니까 다윗이 여기에 왔었고 아히멜렉의 그를 도왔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이것을 사울에게 이야기하면, 아, 나는 이제 사울의 목자장에서 승진하겠다. 그래서 사울의 가축들을 돌보는 존재가 아니라 조금 더 정치적으로 입신양명하는데 내가 좀 더 빠른 길을 갈 수 있겠다고 생각을 하고 그 계획을 실천한 거죠. 생각을 해야 될 게 뭐냐면, 어, 여기 본문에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있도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 본문은 이제 나중에 가서 볼 건데 이걸 어떻게 봐야 되냐면 하나님이 항상 계신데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항상 계시는데 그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게 되면 어떻게 되냐 하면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 사람으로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이 본문 일 절을 이렇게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도엑의 악한 계획을 통해서 성공가도를 달릴 수 있는 발판으로 삼을 수 있는 생각을 하게 된 도엑이 스스로 아, 내가 이런 생각을 하다니, 내가 이런 좋은 기회를 잡다니 라고 자랑스럽게 여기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뭐냐 하면, 아, 하나님도 그렇게 생각하실까? 그렇지 않죠. 다윗의 약점을 잡았다고 해서 그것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도엑의 강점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우린 그렇게 생각해요. 내가 누군가의 약점을 잡으면 내가 그 약점을 이용하면 그게 내가 강점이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건 굉장히 인간적인 생각이에요. 하나님이 없으면 그럴 수 있죠. 근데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지 않거든요. 오늘 본문 이후에 그 이야기가 쭉 등장을 해요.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그것이 결코 나의 강점이 아니고 오히려 그의 약점을 내가 품어줄 때, 그렇죠? 그의 약점을 내가 오히려 품어줄 때, 덮어줄 때, 그때 뭐가 되냐면 그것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베풀어 주실 근거가 되죠.
오늘 도엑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도엑은 다윗의 위기를 이용해서 그리고 아히멜렉의 선대를 이용해서 성공하려는 자기의 계획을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했고 이 길이 자기 인생의 기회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건 자기 생각이죠. 하나님은 그렇게 생각하시지 않아요. 왜냐하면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항상 있, 있죠. 인자하신 그 하나님이 그걸 그대로 두고 보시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일 절에 우리가 생각해야 될 두 가지가 있어요. 뭐냐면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가? 아, 내가 덮어주어야 할 거를 드러내서 그것을 이용하는 것을, 그래서 내가 성공가도를 달리게 되는 이 생각을 스스로 자랑하게 되는 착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좀 더 구체적으로 그가 도엑이 어떤 일을 했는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데 이 절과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혀가 심한 악을 꾀하여 날카로운 삭도같이 간사를 행하는도다. 내가 선보다 악을 사랑하며 의를 말함보다 거짓을 사랑하노다. 도엑이 본 것은 뭐냐면 다윗이 아히멜렉을 찾아간 걸 봤어요. 구체적으로 아히멜렉이 다윗을 어떻게 도왔는지, 그 둘 사이에 어떤 대화가 오고 갔는지는 도엑은 모르죠. 그런데 도엑이 사울에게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아히멜렉과 다윗이 공모해서 사울을 치게 하려고 아히멜렉을 도와주었다. 도엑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사울에게. 그 말은 사울은 사실은 듣고 싶은 말이죠. 다윗을 칠 분명한 명분이 생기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도엑의 입장에서는 내가 다윗이 도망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보다 다윗과 아히멜렉의 공모해서 사울 당신을 치려고 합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오히려 훨씬 더 사울의 눈에 들고 또 사울의 마음에 들 수 있는 기회가 된다는 걸 알았죠. 그래서 어, 과장했고 그래서 거짓을 이야기한 거죠. 이 이 절과 삼 절이 우리에게 이야기, 이 보여주는 게 뭐냐 하면 이거예요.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가? 오늘 본문 이 절에 꾀하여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이게 계산한다는 뜻이거든요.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으면 항상 계산하는 인생을 살아요. 어떤 계산인가? 무엇이 나에게 더 유익한가? 이걸 계산하는 거죠.
그래서 도엑이 그 계산을 한 결과 그냥 있는 그대로 내가 다윗을 보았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보다 그가 보지 못한 것을 본 것처럼, 그가 듣지 못한 것을 들은 것처럼 사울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훨씬 더 내게 좋은 것이다 라고 판단하고 과장하고 속이는 말로 거짓으로 사울에게 아뢰는 거죠. 이게 뭐냐 하면 하나님을 염두하지 않는 사람의 삶인 것 같아요. 일 절은 하나님을 염두하지 않으면 나의 액한 생각을 스스로 자랑스럽게 여기는 거죠. 이 절과 삼 절은 하나님을 염두하지 않으면 항상 나의 유익을 계산해서 과장되고 속이는 말을 하고 거짓되고 그리고 그 얘기를 하는 걸 좋아하게 되는 악한 사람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어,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나오는 이 모습을 우리에게 좀 적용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을 염두하지 않을 때 사람이 어떻게 바뀔 수 있는가? 하나님이라면 그렇게 했을까를 우리는 질문해야 되거든요. 하나님이라면 그렇게 계산했을까? 하나님이라면 이렇게 과장했을까? 하나님이라면 이렇게 속였을까? 하나님이라면 이렇게 거짓을 이야기하고 즐거워하실까? 그렇지 않죠. 근데 그걸 생각하지 않으니까 나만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나만 생각하게 되니까 어떤 말을 하게 되냐 하면 철저하게 계산하고 과장하고 속이고 악하고 거짓된 말을 일삼는 악한 사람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그 이전에 도엑이 어떤 인생을 살았는지 어떤 마음을 가진 사람인지 알 수는 없어요. 성경의 기록을 안 하니까요. 그런데 이 본문을 보면서 도엑이 어, 다윗의 위기, 아히멜렉의 선대를 얼마나 자기를 위해 악하게 어, 조작하고 악하게 사용하고 있는지를 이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죠. 이건 뭐냐 하면 이 기회가 도엑을 그렇게 만든 게 아니라 도엑이 원래 이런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 기회를 이렇게 사용하는 사람이 된다는 걸 볼 수가 있죠. 우리에게 좀 적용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나는 누구의 약점을 어떻게 사용하는가? 나는 누구의 위기를 어떻게 사용하는가? 나는 어떻게 계산하는 사람인가? 나는 정직하게 있는 그대로를 보고 말하는 사람인가? 아니면 나의 유익을 위해 상대방의 입장에 더 들만한 말로 과장하고 속이고 악하게 꾸미는 말을 하는 사람인가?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해 보는 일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 같아요. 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사 절 시작. 간사한 혀여 너는 남을 해치는 모든 말을 좋아하노다. 결국 도엑의 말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울이 놉에 찾아가게 되고 제사장 아히멜렉을 부르고 그의 가문에 속한 모든 제사장을 다 죽이고 그리고 그의 가족들도 다 죽였죠. 그러니까 한 가문이 쑥대밭이 된 것고 한 마을이 완전히 사라지게 된 거예요. 어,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으니까. 자기 자신의 성공만을 생각을 하고 자기 자신의 승진에만 생각을 하니까 그 말이 어떤 말이 됐냐면 모든 것을 파괴시키는 말이 됐죠. 이게 뭐냐 하면 하나님을 염두하지 않는 사람, 자신만을 생각하는 사람의 인생의 결론, 그를 통해서 무엇이 남겨지는가. 우리에게 좀 적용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예수님은 예수님의 인생을 통해서 예수님은 자신을 위해서 모든 사람을 파괴시키는 삶을 살았던 게 아니라 오히려 자기 자신을 파괴시키고 모두를 살려내는 인생을 사셨잖아요. 그렇죠? 완전히 오늘 본문의 도엑과는 다른 삶이죠. 그럼 우리가 추구해야 될 인생의 방향이 무엇인가가 분명하게 드러나게 되죠. 내 삶을 통해 음, 어떤 사람의 삶이 완전하게 무너지는 삶을 살아가면 안 되죠. 오히려 우리가 밀알이 되는 한이 있더라도, 그렇죠? 누군가를 살려낼 수 있고 누군가에게 열매 맺힐 수 있는 삶을 살아간다면 하나님이 그 삶을 어떻게 평가하실까? 얼마나 기뻐하실까를 생각해보고 염두에 볼 수 있죠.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을 좀 정리해보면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가? 타인의 위기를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이용하는 사람이 되고 철저하게 자신의 유익만을 계산하는 사람이 되고 내게 유익이 되면 진실은 필요 없어요. 내게 이득이 되면, 내가 만족하려면, 내가 성공하고 승리하려면 진리와 진실은 상관없고 과장하고 속이고 악하고 거짓된 말을 꾸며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내가 살기 위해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는 것을 아랑곳하지 않을, 않을 수 있는 괴물이 되어가는 거죠. 이와는 반대되는 인생을 분명히 하나님이 우리에게 살기를 원하시죠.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이 사람의 인생은 그것으로 끝이 아니죠. 승승장구할 것 같았는데 오늘 다윗이 고백하기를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하나님이 영원히 너를 멸하시며 너를 붙잡아 네 장막에서 뽑아내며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너를 멸하시고 너를 너의 장막에서 뽑아내고, 그러니까 너의 가문도 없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뿌리를 뽑으면 잠깐은 살아있는 것 같은데 결국 그건 살아있는 나무가 아니라 죽은 나무잖아요. 너는 살았지만 죽은 것과 같을 것이다. 왜 이런 일이 있는가? 오 절에 그런즉, 이게 제일 중요해요. 네가 뿌린 대로 네가 거두게 될 것이다. 왜요? 일 절에 그 이유가 있죠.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네가 뿌린 대로 그대로 거두게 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우린 이것을 항상 생각해야 하는 거죠. 하나님이 없으시면 도액처럼 사는 게 지혜로운 거죠. 도액처럼 사는 게 편한 거고 편리한 거고 도액처럼 사는 게 평안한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계시면 절대 그렇지 않죠. 승승장구하는 것처럼 보이고 성공 가도를 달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코 그렇지 않다. 너는 네가 한 일로 이미 끝났다. 아까 일 절에 이 모든 일을 스스로는 굉장히 자랑스러워한다고 얘기했죠. 그런데 그건 본인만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는가? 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육 절 칠 절 시작. 의인이 보고 두려워하며 또 그를 비웃어 말하기를 이 사람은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재물의 풍부함을 의지하며 자기의 악으로 스스로 든든하게 하던 자라 하리로다. 자기 스스로는 이 일을 굉장히 지혜롭게 여겼고 자랑스럽게 여겼고 잘했다고 생각했잖아요. 근데 자기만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의인들은, 그렇죠? 어, 사건의 본질, 이, 이 일의 본질을 아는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면 그를 비웃어 말하기를, 그를 사랑과 존경의 눈으로 보지 않는 거죠. 안타까운 눈으로 그를 보는 거예요. 그리고 안타까워하는 이유를 이렇게 됐어요. 이 사람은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않은 사람, 하나님을 무시하는 사람이죠. 그렇죠? 자기 재물의 풍부함을 의지하는 사람. 하나님을 염두하는 게 아니라 돈이 최고야, 물질이 최고야, 내가 성공하고 잘 되는 게 최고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 그리고 자기의 악으로 스스로 든든하게 하던, 나를 지키는 건, 나를 지키는 건 악한 계획이라도 괜찮아 라고 생각하는 거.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어떤 사람만 할 수 있냐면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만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은 없는 분이 아니지 않냐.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계신 분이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대로 선을 행하는 사람을 두 눈을 부릅뜨고 찾고 계시는 분이 아닌가. 다윗은 이미 다 알고 있는 거죠. 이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게 있어요. 그건 뭐냐 하면 아까 하나님을 염두에 두지 않는 사람이 제일 잘하는 게 뭐였어요? 계산이었잖아요. 무엇이 자기에게 유익한가를 계산해서 그대로 악한 것이라도 그 일을 했잖아요. 자기에게 유익이 되, 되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 자기에게 유익이 돼서 자기는 기뻐하고 자랑스럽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건 자기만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를 지켜보는 사람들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비웃음거리가 되는 거죠. 오늘 본문 팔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으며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악한 사람들의 특징은 계산 잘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철저하게 자기의 유익을 따라 선택하며 살아가는 거죠. 근데 철저하게 자기의 유익과 만족을 따라 살아가는 결과는 뭐냐 하면 사람들에게 비웃음을 당하고 오늘 하나님이 그를 영원히 뿌리 뽑아내는 거. 그렇죠? 그가 한 대로 그대로 받게 되는 거. 그러면 이걸 통해서 이야기하고 싶은 건 뭐냐 하면 그는 계산을 잘했지만 그 계산이 정말 잘된 계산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는 똑똑하지만 사실은 헛똑똑이라는 거죠. 무엇이 진짜 자신을 위한 일인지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악인의 특징은 무엇이냐면 계산을 잘하는 거죠. 그런데 악인의 실수가 있어요. 악인의 계산은 보이는 것만 하는 거예요. 도엑의 계산에서 보이는 계산은 사울에게 받을 수 있는 상, 자기가 진급할 수 있는 것, 승진할 수 있는 것, 그것만 본 거죠. 그런데 도엑이 계산하지 못한 건 뭐냐면 다윗을 보호하시는 하나님. 그건 계산에서 빠진 거예요. 도엑은 사울이 다윗을 충분히 잡을 수 있고 제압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 거죠. 그런데 사무엘이 보여주는 성경은 뭐냐 하면 사울이 계속해서 다윗을 찾았지만 하나님께서 다윗을 사울의 손에 넘겨주지 않으셨다. 그 계산은 도엑의 계산에서 빠져 있는 거죠. 우리가 이 부분을 생각해야 돼요. 악한 자의 실수는 무엇인가? 하나님을 계산해서 빼먹는 거예요.
하나님을 자기의 계산에 염두에 두지 않는 것. 그런데 하나님을 염두에 두는 계산을 하면 악한 자는 그 사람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이 밥 먹여주냐? 하나님이 이 문제를 해결해 주냐? 하나님이 너에게 좋은 것을 주냐? 이런 얘기를 한단 말이죠. 그래서 오히려 그 사람이 하나님을 염두에 두는 계산을 하는 사람에게 왜 이렇게 바보 같은 선택을 하느냐? 왜 이렇게 어리석냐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사실은 그 반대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신묘막측함을 자기 인생의 계산에 넣는 사람이 진짜 지혜로운 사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인생의 선택과 결정을 하는 사람이 진짜 오늘 본문 팔 절에 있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은 사람이 된다는 거죠. 아까 오 절에 보면 저 스스로를 생각하고 결정한 사람, 하나님 없이 생각하고 계산한 사람은 뽑힌 나무 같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계심을 인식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염두에 두고 자신의 인생에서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실지 모르지만 하나님을 염두에 두는 계산을 해서 선택하고 결정하는 사람은 오늘 본문에 하나님의 집에 심겨진 뿌리 내린 푸른 감람나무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결론이 달라요. 상황은 도엑과 같은 사람이 잘 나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결론은 그렇지 않은 거죠. 저는 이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인생에 계산해야 될 때가 있어요. 계산이 나쁜 거 아니잖아요. 중요한 건 하나님을 놓치는 계산은 문제예요. 하나님을 놓치지 않는 계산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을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염두에 둔 계산을 하면 과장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 과장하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속일 수 없어요. 하나님이 거짓을 말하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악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 선하신 분이기 때문에. 거짓된 계획을 품을 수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신실하고 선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을 염두하는 계산을 하는 사람은 결론이 다른 거죠. 이 좋은 결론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는 많은 계산을 하면서 살아가게 될 거예요. 진짜 나의 유익을 위해서 선택해야 되잖아요. 도엑과 같은 결정이 아니라 오늘 그런 선택을 했던 도엑을 보면서 다윗이 했던 그 결정. 그러나 나는 그렇게 하지 않겠다. 나는 도엑과 같은 삶을 살지 않겠다. 이 결정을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의 계산을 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